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아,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아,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허경영 신인님. 예언과 관련된 질문을 올리겠습니다. 허경영 신인님의 등장을 암시하는 예언자나 예언서는 지금까지 알려진 것만 해도 시성타고르, 노스트라다무스, 추베도, 메시아 코드인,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의 마방진, 설총비결, 송화비결, 격암유록, 증산도전, 원효결서 등 무수히 많은데요. 저는 어떻게 먼 과거의 사람들이 미래에 올 신인님의 등장을 예언할 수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신인님의 말씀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기해년에 코로나가 올 걸 미리 예언한 적이 있죠. 어, 그러니까 fiscal, fiscal cliff가 온다. 클리프는 우리나라 말로 뭐죠? Fiscal은 우리나라 말로 절벽이야, 절벽. 절, 이거는 fiscal, 이거는 재정. 재정 절벽이 온다. 우리 한반도에 역사 이래 최고의 재정 절벽이 올 것인데 그것이 쥐띠해에 온다. 경자년에 온다. 네, 그랬죠? 근데 이걸 그때 내가 이야기할 때 사람들이 아니 잘 나가고 있는데 뭐 재정 절벽이 왜 와? 우리나라에 무슨 fiscal 어? 클리프이 오냐? 아니 이런 이런 거는 우리나라에 이제 안 올 거야. 이거 우리 옛날에 한번 왔죠? 어? 아이엠에프 때 오고 오일 쇼크 때 왔죠? 그럼 우리가 그때 온 게 fiscal cliff야. 재정 절벽. 어? 어, 갚을 돈이 없는 거야. 외국의 빚이 돌아오는데 한국은행에 돈이 없어. 그래서 안 그랬어요? 그래서 아이엠에프 쫓아가서 돈 좀 빌려주세요. 그래가 가져왔죠? 어, 그게 fiscal cliff야. 그럼 그런 재, 국가가 재정 절벽이 왔는데 경자년에 이것이 시작된다. 우리나라도 어려워지고 세계적으로 이게 문제가 생긴다. 근데 이 쥐가 다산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다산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내가 그때 그랬죠? 쥐가 뭐, 뭐, 뭐 많이 생산을, 새끼를 많이 낳으니까 뭐 다산에 좋은 해다. 이 딸소리 하는 사람이 많았어. 근데 내만 그 말 안 했죠? 다산이 아니고 완전히 다 망한다. 내가 그래서 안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한 육 개월인가 있었는데 시작돼서 안 돼서 뭐 중국에서 뭐가 나왔니 어찌 샀더니 어느 날 갑자기 코로나가 확 퍼져. 지금 앞으로 머지않아 정부는 with 코로나로 가겠죠? with 코로나로 앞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예방주사를 거의 구십구 퍼센트 맞을 거야. 금년 말까지. 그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코로나가 걸려서 죽는 사람은 없어. 아파 들어눕는 사람은 있어도. 아, 감기 걸려도 일 년에 몇천 명이 죽는데 그거 가지고 뭐 코로나 걸려서 뭐 만약에 죽는 사람이 있다면 그거 왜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노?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그때 코로나는 그냥 우리 일상에 같이 가는 거예요. 독감보다는 덜 죽게 되는 거예요. 어, 우리 독감 예방은 백 퍼센트 다 안 받았어요. 근데 코로나는 백 퍼센트 다 맞으니까 죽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죽어봐야 감기 정도 걸려도 죽을 만한 사람은 죽겠지. 그래 안 그래? 근데 그걸 무서워서 장사 때려치우고 영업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모이지 마라. 이거 되겠나? 그럼 사람 살지 말고 죽어버리지 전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with 코로나 시대를 곧 앞두고 있어. 맞아 맞아요. 코로나와 함께 가는 거예요. 그리고 코로나는 변형을 거듭할수록 수명이 짧아. 옛날에 메르스 있었죠? 메르스는 그 치사율이 되게 높죠? 치사율이 높은 바이러스일수록 수명이 짧아요. 왜? 숙주가 죽어버리는데 그게 어디로 가? 그냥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숙주가 약해야 계속 퍼지는데 숙주가 강한 거와 전염 속도는 그게 반비례해버려요. 그러니까 코로나는 점점 변종이 나타나면서 강해지고 있어요. 새로 나타나는 코로나일수록 점점 강해져. 이거는 코로나 수명이 다 됐다 소리야. 무슨지 알겠죠? 어, 그래서 우리는 with 코로나 갈 때가 다 왔다. 오고 있다. 내가 여러분한테 준 숙제야. 아시겠죠? 그래서 이 재정절벽, 이 fiscal cliff이 재정절벽이 경자년에 온다. 내 예언해서 안 해서.
아무것도 아닌 예언 같은데 무시무시한 예언이에요.
지금 이천이십 년에는 한반도가 이천이십 년은 경자년입니다. 경자년. 어, 경이라는 거는 전쟁을 의미하니까 한반도 안보가 불안하겠죠? 어, 그럼 안보는 경제를 물고 있기 때문에 한반도 경제가 불안해진다. 어, 더 작년보다 더 불안해진다. 어, 더 불안해지고, 여러분은 지가 다산의 상징이다.
경제가 불안해진다고 그러죠?
재물의 상징이다 그래요. 그건 잘못하는 겁니다. 지는 경자가 붙어버리면, 경자년이 돼버리면 일반 지가 아닙니다. 일반 지가. 음. 쥐새끼가 굶어 죽을 위기에 처하는 걸 경자년이라고 그래요. 왜? 곳간에 있는 쌀이 다 떨어졌다 이 말이에요. 그 경자년은 난리가 날 수 있는 해다.
그럼 얼마나 가난해지겠어?
막 이래서 상당히 안 좋게 봅니다. 지는 교마, 교활하고 교만하고 인간들에게 무시무시한 병도 옮겨요. 그래서 대질병과 대전쟁이 예고되는 해이기 때문에 경자년 들어와서 이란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죠. 경자년이 오기 시작하니까 북한이 이상하게 움직이죠. 경자년 이전에는 잘 돌아가다가 전 세계가 이상하게 움직이죠. 경자년이 되니까 트럼프가 위기를 맞이하죠. 그러니까 그걸 탈출하기 위해서 어느 놈을 죽이죠. 이런 사태가 경자년에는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해라 이 말이에요.
자, 이게,
그리고 우리가 기름을
자, 이게 거짓말입니까? 경자년이 오기 전 해에 뜨던 거야. 기해년에. 그러면 이걸 기해년에 이런 말을 한 사람이 있나? 모든 역술인들이 아이고 내년에는 다산의 해다 이렇게 떠들 때야. 오직 내 혼자만 여의도 당사에서 특별 기자회견에서 경자년 조심해라. 경제위기 세계가 다 여기 말려 들어간다. 이런 사태가 경자년에는 전 세계에 일어납니다. 맞아 맞아. 그러면 예언 백 퍼센트 맞나 안 맞나? 그 여러분들이 이걸 내다보나? 내가 아까 오언육기를 이야기했죠? 오대양 육대조 오장육부, 어? 어? 그래 안 그래요? 오행육기 이야기했죠? 내가 네 가지 다섯 가지 이야기했죠? 이와 같이 모든 우주 대자연은 특별한 비밀에 의해서 움직인다는 거. 그걸 미리 내다보고 내가 옛날에 만약에 요셉이었으면, 기독교로 말하면 요셉이었으면 이집트 황제한테 아, 그 꿈 해몽을 일곱 마리 살찐 소와 빼짝 마른 소가 그 살찐 소를 잡아먹는다. 이게 뭐요? 그러니까 예언해줘서 안 해줘서 꿈 해몽이 예언이어서 그게 딱 들어맞았어.
칠 년 풍년이 왔다가 칠 년 흉년이 옵니다. 그러면 그 풍년이 왔을 때 그 곡식을 저장해야 됩니다. 그걸 대비하지 않으면 다 굶어 죽습니다. 그래? 자네가 총리해. 해서 안 해서? 했죠? 그와 같단 말이야. 이런 미래가 올 걸 미리 내다봤으면은 대, 대통령이 만약 이걸 알았다면 중국에서 그런 일이 딱 벌어질 때 어머 저거 지새끼가 뭐 박쥐가 어때? 야 저거 빨리 조심해라. 우리나라 철저히 준비해라. 앞으로 우리나라 입국자 이렇게 컨트롤해라. 한반도에는 못 들어오게 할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 그거 내 말고 누가 저런 미친놈 또, 또 헛소리하고 자빠졌네 이랬을 거야. 맞아 맞아요. 내가 온다는 건 전 세계 예언서에 하도 많이 나와서 내가 하도 많이 강의해 줬죠. 말세성제 시부지 말세 성스러운 제왕이 하늘의 제왕이 내려온다. 그가 해인시대에 온다. 그가 어느 도단 시대에 온다. 맞아 맞아. 그런 컴퓨터 인터넷 시대에 오죠. 그러니까 옛날 예언서에 보면 그게 다 지금 시대야. 지금 시대 허경이 온다는 거예요. 맞죠? 어. 그리고 그 사람은 허경영 서울에서 온다. 모든 법은 서울에서 만들어져가 지방으로 내려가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오는데 그 서울이라는 단어가 서울. 서울은 앞으로 안 된다 그랬죠? 이거 안 된다 그랬죠? 서울, 영혼, 영혼. 내 이름 가운데 허, 경, 영. 이게 서울경자죠? 영혼이 들어있다. 영혼이다. 영혼을 가져, 영을 가져온 자. 경, 맞아, 맞아요. 서울, 서울경자, 영혼이다. 영혼. 인류의 영혼을, 인류의 영혼을 편안하게 해줄 것을 허락받은 자다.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이 허경영이가 온다는 거예요. 그게 예언서에 다 나와 있어요. 그거 지금 여기다 뭐 적으면 한도 끝도 없이 길죠? 편답천하 조선내. 조선 땅에 온다. 편답천하 조선내. 조선 땅에 온다. 또 성산성지 우명지. 이, 이 성스러운 산골짜기로 나타난다. 맞아, 맞아요. 어, 모든 말세성제 세부지 세인부지 한심사. 세상 사람이 알아보지 못한 일, 이보다 더 한심한 일이 어디에 있느냐. 그래 안 그래요? 다 속아 넘어가. 근데 진짜 그자가 올 때는 귀신도 모르는 거야. 내가 와 있죠?
수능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정 살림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